한번 보시면 수진's toe 얘가 주어네요. 그 다음에 become이 동사네. Out of shape. Out of shape는 모양에서 벗어나다라는 그런 개념이거든. 모양에서 벗어나다라고 하는 거. Out of가 분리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리. 그래서 off라든지 아니면 of의 뜻도 가지고 있고. 자, 그래서 out of는 분리의 개념이다. 그래서 모양에서 떨어져 나간다. 그 말은 발가락이 거의 모양이 지금 없다. 뭐, 발가락 모양이 거의 닳았다. 어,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에 due to는 뭐뭐 때문에 이런 말이지. Due to. 자, 여기에다가 전치사 적어주시고 전치사. Due to 품사는 전치사가 되겠습니다. 뭐뭐 때문에 라고 하는 거. 그럼 당연히 because of는 안 되겠죠. Because는 안 되겠지. Because of가 아니라 because가 안 됩니다. Because는 X 하시고. 왜냐하면 because는 품사는 접속사가 되는 거니까. 자, due to 왜냐하면 뭐 때문에 모양이 다 없어졌냐 하면 the long hours of hard work. 그러니까 오랜 기간이죠. 오랜 기간. 그 다음에 힘든 노력, 힘든 노력의 오랜 시간 때문에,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너무 어, 열심히 연습을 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hard 품사는 잘 보시면 그 앞에 of라고 하는 것이 전치사지. 그럼 전치사 다음에는 뒤에 명사가 오죠. 그럼 work의 품사는 명사가 되겠지. 됐나요? 그 다음에 이 명사는 지금 단독으로 쓰였네요. 명사는 셀 수 있는지 셀 수 없는지에 따라 쓰임새가 다르지. 근데 of란 전치사 다음 자리니까 이때 work는 명사로 사용이 됐고 셀 수가 있다 없다? 셀 수가 없는 의미로 사용이 됐겠지. 맞지? 그래서 셀 수가 없는 의미로 일에 해당하겠죠. 맞지? 작품이라는 의미에서는 셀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됐나요? 그 다음에 hard 품사는 형용사가 되겠네요. 형용사 표시하시고. 됐습니까? Hard는 부사와 형용사의 모양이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hard 품사는 형용사다라고 하는 것 기억을 해 두시고, 다음 비록 although 품사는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접속사. 그럼 다음에는 뒤에는 문장이 오겠죠. 주어 동사. 자, her toes가 주어. 그 다음에 may look 동사. 그치? 그녀의 toes가 look ugly하게 보일지라도, 보일지도 모르지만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look이 이형식 동사입니다. Look이 이형식 동사니까 바로 ugly는 형용사 보어가 되겠네요.
추하다는 뜻이지. 그래서 발가락이 추하게 보일지는 모르지만 many people 주어 say 동사 그 다음에 또 주어 동사 형태가 나왔죠. 그러면 say와 they 사이에 바로 that이 생략됐다 적어두시고 that이 생략됐다 적어두시고 say와 that 사이, they 사이에 that이 생략됐다 적어두시고 그때 that을 명사절 접속사라고 적고 명사절 접속사. 자, say는 타동사입니다. 그럼 뒤에 목적어가 필요하죠. 타동사의 목적어로서 절이 왔을 때 that은 생략 가능합니다. 타동사의 목적어로 절이 왔을 때 명사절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말한다. 다음과 같이 They are the most beautiful feet in the world. 자, 여기서 they가 받는 거는 뭐지? they가 받는 것은 her toes입니다. 됐죠? 사람이 아닙니다. 사물 형태고 그 다음에 the most 최상급이죠. 그 자리에 more x 하시고 more x 비교급 안 돼요. 이유는 최상급을 쓰는 단서가 있다. the 플러스 최상급 뒤에 보시면 전치사 in 더하기 장소명사 장소명사 다시 the 플러스 최상급 쭉 갔다가 전치사 in 더하기 장소명사일 경우에 앞쪽에 최상급 형태를 써야 된다라고 한 것 기억을 해주시고 그래서 그 발가락들이 가장 아름다운 feet이다, 세상에서. 수지는 말했다. Put 두어라 all of your energy를 into any goals. Put A into B. A를 B 위에 놓다 두다 이런 말이지. 그러니까 너의 에너지 전부를 모든 목표 안으로 두어라 라는 얘기네요. 자, 이때 any, any는 모든의 의미다 라고 표시해 주시고 모든 모든 원래 any는 부정문이나 아니면은 의문문에 사용이 되는데 긍정문에도 사용이 됩니다. 긍정문에 any가 사용이 될 수도 있고 그때는 어떤 뭐뭐라도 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 그 다음 또한 모든 all의 개념도 any는 가지고 있습니다. 되나요? 그래서 여기서는 해석을 할 때 두어라 모든 당신의 에너지를 모든 목표에. 그 다음에 that 동그라미 하시고 you want to achieve, 네가 achieve하기 원하는 모든 목표들. 그러면 achieve는 무엇을 달성하다 라는 타동사죠. 그럼 뒤에 지금 목적어가 있나요? 없나요? 목적어가 없지? 맞죠? 따라서 이때 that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네요. 이때 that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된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다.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 say 다음에 that이 생략됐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goes 다음에 나오는 that, 이거는 같다 다르다? 다릅니다. Say 다음에 나오는 that은 명사절 접속사고 그 다음에 goes 다음에 나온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다 라고 한 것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 문장 success 성공이라고 한 것은 comes 온다 as a result of 무엇 무엇의 결과로서만 오네요. 성공은 오는데 무엇 무엇의 결과로서만 온다. 자, comes 자리에 수동태 안 됩니다. 주어가 지금 삼 인칭 단수죠. Is come x 하시고 comes 자리에 is come x, is come x. 그 다음에 a long and painful process. 그러니까 A and B네요. A와 B의 결과로서만 온대요. 뭐가? 성공이. 맞지? 그러면 이제 A는 길고 그 다음에 painful 고통스러운 process 과정이네요. 그렇습니까? process라는 명사를 형용사 and 그 다음에 painful 형용사 이렇게 이제 수식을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